안녕하십니까. 서현동 시의원 이영경입니다. 시정을 가로막는 내로남불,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성남시는 대장동, 각종 의혹, 각종 후원금 의혹, 부정채용 사건 등 여기저기 곪아터져 전국적으로 부정부패 도시로 얼룩져 매일같이 신문일면을 장식했습니다. 이번 일 차 정례회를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의 내로남불, 남탄, 폭거와 독선이 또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며칠 전 성남시의회 더불어민주당은 무너진 의회 민주주의를 바르게 세, 바로 세우겠다며 유월 정례회를 앞두고 보도자료를 통해 파행을 예고하고 국민의힘의 의, 의회 폭거와 독선을 했다며 사과와 재발 방지를 요구했습니다. 적반하장도 이런 적반하장이 어디 있습니까? 이번에도 청년 기본소득 폐지 조례안을 철회 조건으로 협상을 시도하였습니다. 준예산 사태까지 불러온 청년 기본소득, 시민들의 안전과 민생은 뒷전이고 이재명을 지키기 위한 지렛대로 또 시민들의 세금을 여러 민생 조례를 볼모로 잡은 것입니다. 이런 알 수 없는 형태는 예결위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각 상임위에서 여야가 합의 토론하여 도출된 안도 묵살한 채 일방적으로 민주당 협의안도 아닌 예결위 수정안이라 들고 와 강요하더니 본회의장에서 다시 민주당안을 주장하면서 파행으로 몰고 가는 추잡한 민주당. 도대체 누가 폭거와 독선을 하며 의회 민주주의를 무너뜨렸다고 합니까? 이쯤에서 영상 하나 보시죠.
이 되었으므로 어, 제이백사십오 회 성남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오 차 경제환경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제이백사십오 회 성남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경제환경위원회 의사일정 변경을 상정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 판교구청사 부지 매각 안건을 처리했던 경제환경상임위원회 회의 장면입니다.
의사일정을 변경하여 지난번 십삼
영상에서 보셨듯이 민주당은 상임위원장 사고 시 부위원장이 회의를 진행할 수 있다는 규정을 앞세워 삼평동 부지 매각 안건인 공유재산관리계획 삼 차 변경안을 일방적으로 단독 가결시켰습니다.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의원들은 성남시 분당구 삼평.
이기인 의원님, 지금 선창선 의원께서 네, 원활한 회의를 위해서 정회를 선포합니다.
그 과정에서 보인 고성과 몸싸움, 의사봉인지 망치인지 모를 추태, 그리고 텀블러 투척과 같은 폭력적인 행태는 여전히 전국 의회에서 부끄러운 성남시 의회 민낯 사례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민주당은 단 한 번도 의회 파행 사태에 대해 사과 한 번 한 적 없습니다. 이쯤에서 생각해 봤을 때 대대로 더불어민주당에게 의회란 그저 당론을 관철시키고 불리한 국면을 모면하기 위한 방탄, 그리고 툭하면 파행하고 내키지 않으면 폭력을 휘두르는 뒷골목 같은 존재인가 봅니다. 더불어민주당 여러분, 이젠 정신 좀 차립시다. 내로남불 시정의 발목 잡기는 그만하고 이제 할 일을 합시다. 대장동 특위 반대할 때 민주당의 논리가 무엇이었습니까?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행정사무조사 요구는 명백히 지방자치법 위반이다. 수사가 끝난 후에 특위를 개설해야 한다고 주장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웬일인지 한창 수사 중인 정자교에 대해선 돌연 행정사무조사를 하자고 나섭니다. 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의힘은 민주당과 달리 시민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기에 수사 중인 사안에, 사안이더라도 반대표를 던지지 않고 찬성하여 특위 개설에 앞장섰습니다. 하고자 하면 방법이 떠오르고 피하자고 하면 핑계가 떠오르, 생각나는 법 아니겠습니까? 민주당도 같이 부디 같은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대로 이번 회기를 보이콧한다면 민주당이 원하셨던 특위도 스톱되어 진행될 수 없습니다. 정자교 특위를 준비하면서 살펴보니 해야 할 일이 수두룩합니다. 이천십팔 년 야탑십교 붕괴 사고 발생 후 당시 민주당 의원님들의 회의록만 보더라도 그때 지적대로 전체적인 안전진단이 있었다면 충분히 사고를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본 의원은 너무 아쉽게 생각합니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조사하고 철저히 대비하여 두 번 다시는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하는 것. 지금 우리가 당장 해야 할 일 아닙니까? 더 이상 시민의 안전을 볼모로 이재명 지키기에 몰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당의 당명처럼 다른 의견이라도 존중하고 시민을 주인으로 여기는 참된 의정활동을 보여주십시오. 그것이 정녕 시민들을 위한 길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